네, 안녕하십니까. 코인톡톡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매매하는 진짜 엄청난 꿀팁 하나를 알려드리고 그 전에 도지코인이랑 칠리즈코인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려고 했어요. 근데 이 트론코인에 대하여 엄청나게 큰 이슈가 하나 있었잖아요. 바로 저스틴 선이 어, 재단을 탈퇴했다는 이슈가 있었는데 그 이슈들을 제가 영상으로 다뤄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만 짧게 약간 짧게 다루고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한번 해볼게요. 자, 저스틴 선이 트론 재단을 탈퇴했잖아요. 그리고 에스알 스물일곱 곳에 권한 이임을 한다 했죠. 이 에스알이 어떤 곳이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게요. 짧게. 자, 일단 일 위. 일 위로는 전 세계 일 등 바이낸스, 이 위는 그 유명한 제이디 인베스트먼트, 삼 위는 폴로닉스, 십칠 위 후오비 등등 버렸다고 하기에는 정말 말이 안 되는 것 같은 거대한 기업들이 아주 많이 보이죠. 어, 이렇게 대충 제가 네 곳밖에 설명을 안 드렸음에도 네 명 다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이름들만 있잖아요. 그쵸? 그리고 저스틴 선이 예전부터 맨날 말했잖아요. 자기는 암호화폐를 키우기 위해 최선을 다할 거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약간 저스틴 선이 저는 그 지가, 자기가 말한 거를 지키러 전 떠난 거라 생각을 해요. 그리고 애초에 트론 코인을 그냥 아예 확 하고 버린 게 아니라 믿음직한 아주 굵직굵직한 기업들에 넘겨주고, 그리고 자기도 막 응원하겠다고 그런 식으로 말을 하잖아요. 이거를 버린 거라고 말을 하는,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 조심스럽게 한번 생각해 봅니다. 자, 그럼 바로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 도지코인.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 약간 대표적인 밈코인이죠. 대표적인 밈코인이고, 솔직히, 어, 도지코인을 전망 같은 거를 보고 구매하신 분들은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그리고 제가 이 말을 하면 무슨 코인을 호재나 전망을 보고 사냐, 그냥 다 무지성으로 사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생각이 조금 다르거든요. 코인도 어찌됐든 호재랑 전망을 보고 구매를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항상 그러고 있고. 네, 어쨌든 자, 다음 <clears throat> 한번 도지코인. 아, 목 상태가 살짝 안 좋아서 양해 살짝만 부탁드릴게요. 자, 도지코인 코인 소개를 한번 읽어보면, 어, 그냥, 어, 장난처럼 시작한 도지코인은 일본 개, 일본 멍멍이, 얘죠, 이 강아지 시바이누를 마스코트로 사용한대요. 어, 이 시바견은 인터넷에서 재미로 사용되던 그림이에요. 어, 그래서 약간 이 캐릭터를 사용해서 재밌고 친근한 디지털 자산이라는 점을 강조한다고 써 있는데 그거 말고는 뭐 없어요. 어, 뭐 없어요. 어. 뭐 특징을 추가적으로 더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이 도지코인만의 특징에 대해서 몇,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제가 조사해온 거. 일단 어, 미국 콜로라도 법인에서 생겼고 이천십사 년에 설립되었어요. 어, 약간 도지라는 강아지 모양의 인터넷 밈을 기반으로 탄생한 코인이거든요. 이게 초기 출발이 비트코인 시장 열풍을 풍자하려고 만들어진 장난식 화폐고, 목적으로는 에스엔에스에서 창작하는 크리에이터를 위한 보상 플랫폼으로 팁 지불의 목적으로 사용됐어요. 그리고 이 코인은 애초에 그 생산 속도가 엄청나서 많은 사람이 지금도 채굴을 하고 있고 예전부터 계속 채굴에 나서고 있던 코인이에요. 그리고 뭐 솔직히 말해서 저는 이 코인 그렇게 좋다고 생각을 하진 않아요. 제가 몇십 원대 그때는 뭐 충분히 크게 더 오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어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그냥 일론 머스크 분이 일론 머스크 님이 뭐라고 할 때마다 변동이 아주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코인을 제가 딱히 추천을 드리거나 하진 않아요. 뭐 물론 오를 수 있겠죠. 일론 머스크가 계속해서 밀어주려고 하니까. 그래서 지금 며칠 전에 나왔던 것처럼 테슬라, 예를 들어 테슬라 결제하게 해줄게 이러면 또 천 원이 갈 수도 있고 아무도 모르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어 그냥 리스크가 조금 있다고 판단을 해서 개인적으로 추천드리지는 않아요. 네, 다음. 다음은 유일한 스포츠 엔에프티 코인인 칠리즈 코인에 대하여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칠리즈 코인에 대해 말씀드리기 전에 엔에프티. 자, 엔에프티가 주목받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음, 무제한적으로 복제가 가능한 디지털 콘텐츠를 유일한 객체로 만들어주기 때문이죠. 맞죠? 이로써 그동안 가치를 매길 수 없었던 디지털 그림이나 음악 같은 거, 이런 고유한 가치를 가질 수 있게 된 거예요. 엔에프티 덕에. 어, 그래서 인터넷에 떠도는 수많은 이미지를 막 다운로드를 받으면 나도 완벽히 동일한 이미지를 가질 수 있어요. 뭐 복사 방지 기술 같은 게 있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지털 자산은 기본적으로 무한정의 복사가 가능해요. 하지만 엔에프티를 적용하면 하나의 디지털 콘텐츠를 블록체인 안에 가지고 들어와 블록으로 만들 수 있고, 이러면 다른 블록들과의 체인 연결로 더 이상 복제나 변경, 수정이 불가능한 거예요. 제가 이 말을 굳이 왜 하냐면 엔에프티에 대하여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아주 간략하게 잠깐 설명해 드린 거고, 이 칠리즈 코인 이거를 제가 왜 좋게 보는지 한번 말씀드릴게요. 일단 얘네는 다른 코인과 달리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있어요. 바로 스포츠랑 e스포츠, 이들의 팬덤을 위한 코인이라는 거예요. 칠리즈 코인은 소시오스닷컴이라는 플랫폼에서 사용이 되고, 유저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스포츠팀의 토큰을 사고 팔고, 이 스포츠팀은 이 토큰으로 그들의 참여를 유도하는 컨텐츠를 제공하면서 수익을 창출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투표를 통해서 새로운 유니폼 디자인을 뽑거나 올해의 선수를 선정하거나 약간 스포츠 팬들이 좋아할 만한 거, 그런 거 많이 하는 코인이거든요. 이게 좋은 게 블록체인 기반 토큰이라 약간 조작 투표 같은 것도 없고 보안도 훌륭해요. 어, 당연하죠. 어, 블록체인인데. 그리고 스포츠 생태계를 새롭게 꾸리기 위해 계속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일단 이 칠리즈 코인이랑 파트너십을 맺은 스포츠 팀들, 자, 유벤투스, 에이에스 로마, 파리 생제르맹, 에프씨 바르셀로나. 자, 이 팀들은 축구, 약간 스포츠에 대하여 어, 관심이 없는 분들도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유명한 팀들이에요. 네, 이런 약간 월클, 월드 클래스 팀들이랑 많은 파트너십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칠리즈 코인 앱에서 할 수 있는 건 칠리즈 코인을 사고 좋아하는 스포츠팀의 팬 토큰을 사고 그 토큰으로 각종 투표와 이벤트에 참여하는 것, 이런 거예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스포츠도 그렇고 많은 업계에서 아주 많은 타격을 보고 있잖아요. 어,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진짜 어마어마하게 손해를 입고 있다고 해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코로나가 종식되고 약간 스포츠가 다시 널리 활성화가 되는 그런 시기가 온다면 칠리즈 코인은 아마 더 크게 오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여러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근거들 이런 것들만 듣고 최종 판단은 본인이 하셔야 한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여-, 영상마다 꿀팁을 항상 알려드리는데 이걸 조각조각 모아서 조합해서 자기 거로 만들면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의 꿀팁. 사람들이 말하죠. 떨어지는 칼날을 붙잡으면 큰일 난다. 저는 떨어지는 칼날 그냥 무지성으로 잡습니다. 하지만 제가 항상 말했듯이 분할 매수로 정해진 가격만 사요. 오케이? 그리고 그 코인을 샀어요, 만약에. 근데 저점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뚝뚝뚝 떨어져요. 이때 저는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하는지 말씀드릴게요. 자, 추가 매수 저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가 되기 전까지는 절대 안 한다고 했죠. 근데 떨어지는 게 엄청 떨어졌어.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여기보다 더 떨어질 것 같지 않아. 그렇게 생각을 하면 그 수-, 물량을 가지고 마진 거래소로 이동합니다. 마진 거래소로 이동을 하고 제가 오백만 원을 예를 들어 샀어요. 그래서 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 물렸어. 그러면 사백만 원 정도 있잖아요. 어, 그 사백만 원을 옮겨요. 해외 거래소로. 제가 메이저 코인만 거래를 하는 이유도 그거예요. 해외 거래소에서 상장 안 돼 있는 코인들은 이 방법을 못 써요. 그래서 제가 메이저 코인만 거래를 하는 거고, 자, 해외 거래소에 옮겼으면 제가 사백만 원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사십만 원만, 사십만 원만 롱을 잡아요. 몇 배로? 곱하기 다섯 배로. 그렇게 하면 저는 사백만 원을 들고 있지만 사백만 원 중에서 사십만 원을 다섯 배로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삼백육십만 원 더하기 이백, 오백육십만 원으로 투자를 하는 셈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뭔 말인지 이해 가셨어요? 그러니까 업비트에 그냥 냅뒀으면 사백만 원으로 계속 들고 있는 건데 마진 거래소로 옮겨서 사십만 원으로 다섯 배 롱만 잡, 잡으면 오백육십만 원, 백육십만 원을 더 높은, 아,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자, 이렇게 되겠죠. 어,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마진, 마진 거래 위험해요. 그래서 떨어지는 칼날의 마진은 더더욱 위험. 그래서 십분의 일만 넣는 거예요. 십분의 일만. 이러고 제가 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마진 거래에서 물렸을 때 대응법 있죠. 이런 거 쓰면 청산 진짜 당하고 싶어도 당할 수가 없을 정도로 돈 벌기 쉬워요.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일부러 약간 여러분들이 몇 번 돌려봐야 이해할 수 있게 제가 말 좀 어렵게 설명을 해드리는 거니까 이 부분도 어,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 어, 내일, 내일도 좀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만한 팁들을 준비해 놨어요. 그거 보여드릴 거고, 그리고 제가 조만간 유튜브 생방송을 할 건데, 생방송은 거의 오늘의 뉴스, 처음에 일 교시에는 오늘의 뉴스 설명, 그리고 코인 분석, 비트코인 대응법, 국내 거래소 단타 방송, 약간 이런 식으로 진행하려고 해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정표는 제가 카카오톡 단체톡방 거기다가 공지사항으로 올려둘 거고요. 네, 오늘 영상 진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코인톡톡이었습니다. Thank you.